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제 바퀴 잡는, 연기로 바퀴 잡는 거를 한번 켜봤었는데 이제 바퀴가 잘 잡혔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들어가면 냄새가 일단 엄청 많이 나거든요. 아직 냄새가 덜 빠진 것 같네요. 불은 제가 한번 고쳐놨고요. 바퀴가 이거는 죽었다고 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쪽에 약간 죽은 것처럼 보이기도 한데 거의 이거는 바퀴가 전혀 안 죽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죠? 근데 바퀴가 기어 다니는 게 엄청나게 많은데 효과가 있는 건지 의문이 드네요. 자, 저기 연기로 바퀴 잡는 훈연기 바퀴 퇴치제를 한번 써봤는데 거의 효과를 못 본 것 같습니다. 다음번에는 다른 바퀴 잡는 약 같은 걸 사가지고 다른 걸로 한번 더 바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